믿음의 눈 들어 주를 보리 이 또한 지나가리라.
주 없이 살 수 없네. 죄인의 구주여, 그 귀한 보배 피로 날 구속하소서. 구주의 사랑으로 흘리신 보혈이 내 소망 나의 위로 내 영광 됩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나 혼자 못서리. 힘없고 부족하며 지혜도 없도다. 내 주는 나의 생명 또 나의 힘이요, 주님을 의지하여 지혜를 얻으리. 주 없이 살 수 없네. 내 주는 아신다. 내 영의 깊은 간구 마음의 소원을 주밖에 나의 마음 네 알아주리요. 내 마음 위로하사 평온케 하시네. 주 없이 살 수 없네. 세월이 흐르고 이 깊은 고독 속에 내 생명 끝나도 사나운 풍랑일 때 날 지켜주시니 내 곁에 계신 주님 늘 힘이 됩니다.
아멘. 요한 일서 사 장. 자, 요한 일서 사 장 일 절에서 육 절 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영을 다 믿지 말고 오직 영들이 하나님께 속하였나 분별하라. 많은 거짓 선지자가 세상에 나왔습니다. 이로써 너희가 하나님의 영을 알지니 곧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신 것을 시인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요, 예수를 시인하지 아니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 아니니 이것이 곧 적그리스도의 영이니라. 오리라 한 말을 너희가 들었거니와 지금 벌써 세상에 있느니라. 자녀들아, 너희는 하나님께 속하였고 또 그들을 이겼나니 이는 너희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자보다 크심이라. 그들은 세상에 속한 고로 세상에 속한 말을 하매 세상이 그들의 말을 듣느니라. 우리는 하나님께 속하였으니 하나님을 아는 자는 우리의 말을 듣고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는 자는 우리의 말을 듣지 아니하나니 진리의 영과 미혹의 영을 이로써 아느니라. 아멘. 요한 일서는 오 장까지 기록되어져 있는 말씀인데, 요한은 나이가 많아서 이 성경을 기록하면서 아주 성도들에게 쉽게 또 접근하도록 하나님이 누구시냐, 예수님이 어떤 분이냐, 우리가 왜 예수를 믿어야 하느냐, 또 믿으려면 어떻게 믿어야 되냐, 거기에 대한 내용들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어, 우리로 말하면 이제 예수 믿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신앙생활을 어떻게 하는 것이, 어떻게 살아야 하나님이 정말로 기뻐하실까 하는 내용들이 잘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clears throat> 전반적으로 전체적으로 한 번 더 생각해 보면, 이 하나님은 누구냐? 하나님은 온 천지를 만드신 그분이다. 그분은 누가 만들고 누가 짜집게 하고 이런 분이 아니다. 하나님은 완벽하신 분, 완전하신 분이다.
그분이 이 땅의 죄인들을 사랑해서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셨는데, 보내주셨을 때 빛으로 보내기도 하고 어떨 때는 생명으로 보내셨는데도 사람들은 그것을 믿지 않는다. 아무리 좋은 것을 보여주어도 이해가 안 되면 믿지 못하는 거다. 그래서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가 들은 바요, 눈으로 본 바요, 자세히 보고 손으로 만진 바라. 귀로 들어보고 눈으로 보았고 손으로 만져도 믿지 못하는 세상이다. 내가 믿어보니, 내가 그리스도를 만나보니 진짜 그분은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이 요한이 자기 신앙에 대한 확신이 있으니까 이때부터 이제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자기가 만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소개하는 거예요. 자, 오늘 다는 소개하지 못하지만 예수님은 누구냐? 그분은 대언자다. 그분은 변호사요. 그분은 성령이요. 우리가 죄를 짓고 천국에 가는데 방해가 되면 이미 예수님은 변호사로서 자기의 보혈로 우리 죄를 다 씻어 정결하게 해놓고, 그리고 죄를 지어도 걱정하지 말아라. 천당 갈 때는 내가 다 변호해 줄게. 이미 변호사로서 그분의 피로 우리를 구원해 주셨던 이 은혜, 그분이 누구냐? 우리의 대언자다. 그분은 또 우리에게 화목제물이 되셨다. 십자가에 못 박아 죽으시고 세상에 수많은 사람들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정말 나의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신 그분 예수 그리스도가 중요하다. 그래서 주 예수보다 더 귀한 분은 없네라는 찬송의 가사가 있는 것처럼 우리도 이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못 박아 화목제물 되셨던 이 사실을 믿는 자들에게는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졌다. 왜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졌느냐? 거기는 하나님의 생명의 씨앗을 우리에게 심겨주셨기 때문이다. 그 생명의 씨앗이 있는 자들은 죄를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까? 이런 생각들이 훨씬 더 많다. 그래서 삼 장 구 절 말씀, 요한일서 삼 장 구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죄를 짓지 아니하나니 이는 하나님의 씨가 그의 속에 거함이요 그도 범죄하지 못하는 것은 하나님으로부터 뭐했다? 났기 때문이다.
여러분, 이 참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 생명의 씨앗을 우리는 누구로부터 나느냐? 하나님께로부터 났다. 이 생명의 씨앗이 곧 우리에게 중생하게 하는 것입니다. 중생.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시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생명의 씨앗을 심어 놓으시고, 그리고 우리가 점차적으로 회개하고 믿음이 생겨지게 되면 우리 몸 안에 변화가 일어난다. 요사이 우리가 구원의 서정 아홉 단계 주일마다 설교하고 있는데, 이 생명의 씨앗, 이 씨앗이 우리 속에 들어오면 반드시 몸에는 변화가 일어난다. 이건 영적인 변화요, 육체의 변화입니다. 여러분, 이 변화는 어, 제가 한번 설명을 예를 들었습니다. 결혼한 부부가 생명의 씨앗이 이 아내에게 들어가면 아내의 몸에는 반드시 이상이 생긴다. 배도 불러오고 입도 또 하고 생명이 얼마나 소중하다는 것을 남자보다 아내는 훨씬 더 귀하게 여겨지는 이 생활의 변화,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씨앗이 우리에게 들어오면 이런 점차적인 변화가 일어난다. 자, 이 변화가 일어나게 되면 이제 사장에 와서 뭘 구별할 줄 아느냐? 영을 구별할 줄 안다. 세상의 영과 하나님의 영을 분별한다. 그래서 사 장 일 절 한번 봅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영을 다 믿지 말고 오직 영들이 어디에 하나님께 속하였나 뭐해라? 분별해라. 우리가 왜 하나님의 영에게 속했는지 분별해야 되느냐? 우리는 하나님께로부터 왔기 때문이다. 온 것이 뭐냐? 예수 믿는 것이고, 예수 믿는 순간부터 하나님의 생명의 씨앗이 내 속에 들어 심겨졌기 때문이다. 그래서 내 마음의 변화가 일어나고 내 영혼의 변화가 일어나고 육체의 변화가 점차적으로 일어나는 것은 생명의 씨앗이 내 속에 들어왔기 때문이다. 자, 들어왔으면 이제 세상의 것과 하나님의 것을 구별해라. 오늘 성경은 영을 뭐하라고 했느냐? 분별하라. 분별. 이 분별은 돈의 가짜를 구별해야 돼요. 돈의 가짜를 구별해요. 에, 우리나라에도 이 옛날에 이 돈을 막 찍어내는 공장이 있었어요. 어, 돈 만드는 우리나라의 공장이 아니고 가짜로 돈을 막 찍어내요.
그리고 북한도 그것을 본받아 가지고 미국에 있는 달러들 그대로 가지고 와서 이것을 막 찍어냈어요. 찍어가지고 온 세계에 뿌렸어요. 여러분, 결국은 가짜는 뭐예요? 드러나게 돼 있는 거예요. 처음에는 이 인쇄술이 얼마나 가면 갈수록 정교하게, 이 세계에서 가장 우수한 인쇄술이 우리 대한민국입니다. 우리나라 대한민국의 인쇄술은 어딜 가든지 뒤떨어지지 않아요. 특별히 색상, 그리고 여러분 돈을 보면 종이 속에 또 그림이 또 들어가 있잖아요. 그런 것은 아무나 만들어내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이런 것을 보고 아무리 전문가라도 손으로 이렇게 만져보면 이게 이제 가짜인지 진짜인지 드러나요. 그런데 우리는 아무리 만져도 잘 몰라요. 전문가는 알아요. 요새 이 전문가는 이 그것도 잘 모르니까 이 기계로 하잖아요. 그럼 사람의 이렇게 만지는 이것보다는 또 기계는 또 그런 데 또 아주 또 밝은 게 있습니다. 요걸 딱 분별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사는 우리들에게는 하나님의 영과 세상의 영을 가짜인지 진짜인지 분별할 줄 아는 이것이 필요하다. 자, 하나님께로 영을 받았는 우리들은 가짜의 영인지 내가 믿는 하나님이 진짜인지 이것을 확신이 생겨야죠. 그 얘기를 오늘 사 장에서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께 속한 우리들에게는 어떤 것이 일어나느냐? 이 절. 이로써 너희가 하나님의 영을 알지니 곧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신 것을 시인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했다. 하나님의 영은 안다. 누가 아느냐? 예수님이 육체로 오셨다는 사실을 믿는 것이다. 자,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뭐라고 내려옵니까? 하늘에서 그냥 나쁜 놈 처리하고 잘한 놈 상 주면 될 텐데, 하나님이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시던 증거의 증표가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신 거예요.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는데 이 땅에 있는 우리들이 하나님의 생명의 씨앗인 하나님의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내 속에 심겨진 사람들은 이것을 좋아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 하나님부터 택함을 받았으면 택함 받은 자를 위해서 열심히 사는 게 이게 선택받은 자의 축복입니다. 우리 이런 축복을 받았는데도 불구하고 육체로 오신 예수님을 믿지 못하는 것, 이거는 하나님부터 영의 씨앗을 받지 못한 자라고 요한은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가짜 신앙하는 자들도 있습니다. 가짜. 그냥 남이 보는 앞에서 형식적으로 좋아하는 것. 여러분, 예배도 내가 정말로 좋아하고 자원하고 즐거워하고 예배를 드릴 때마다 내 안에 내 영혼이 막 살아서 움직이는 것처럼 이런 느낌과 감동이 있을 때는 너무너무 기뻐요. 여러분, 그런데 남의 손에 이끌려서 교회에 앉아 있으면 모든 사람들이 자기를 보는 것 같고 모든 사람들이 자기 행동에 대해서 간섭하는 것 같습니다. 저도 처음에는 이 눈이 나빠서 안경을 낀 게 아니에요. 어떻게 하면 좀 잘 보일까? 책을 읽다 보니까 자꾸 어, 이 흐리흐릿해져서 안경을 써보니까 뭐 다른 사람이 나를 안경 썼는지 안 썼는지 어떻게 알아요? 아무도 모르잖아요. 그런데 내 스스로가 안경을 처음 꼈을 때 모두가 나만 보는 것 같아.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도 그래요. 처음으로 교회 오면 그 사람도 모든 성도들이 자기만 보는 것 같습니다. 아닙니다. 그 별로 상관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정말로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믿고 예수 믿고 구원받은 백성들에게는 첫째 뭐가 생겨지느냐? 예수를 영접하게 된다. 영접하는 그 순간에 생명의 씨앗이 내 속에 들어와서 내 몸에 이제 변화가 일어나. 오늘 사장에 들어와서 무슨 변화가 일어나느냐? 영이 하나님의 영인지 세상의 영인지 이것을 분별, 가짜를 구별해 낼 수 있는 이것이다. 내가 어디에 속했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의 영에게 속했기 때문에 이 가짜를 구별할 수가 있다. 이것이 우리 성도들에게 행복이고 기쁨이다 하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하나 더 봅니다. 육 절. 우리는 하나님께 속하였으니 하나님을 아는 자는 우리의 말을 듣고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는 자는 우리의 말을 듣지 아니하나니 진리의 영과 미혹의 영을 이로써 아느니라. 자, 뭘 보고 아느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에 실천하는 사람. 그리고 칠 절부터 사 장 칠 절부터 진짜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영에 속한 사람들이 누구냐 하면 형제를 사랑하는 거다. 형제. 그냥 세상 속에 흩어져 있는 형제, 그리고 가족 간의 형제, 이런 자들이 곧 하나님의 사랑에 듬뿍 있는 자고 이들이 곧 진리의 영에 있는 자다. 그렇지 아니하면 항상 미혹의 영에 있다. 예, 우리는 영을 잘 분별할 수 있는 이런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자, 결론적으로 그러면 우리가 로마서에 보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셨던 이 생명의 영은 어떤 것이고 미혹의 영은 어떤 것인지 성경은 저희들에게 아주 귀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로마서 팔 장 우리가 자주 보고 있는 말씀인데 그래도 한번 보고 결론의 말씀으로 여기겠습니다. 로마서 팔 장 오 절. 자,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오 절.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음이라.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느니라. 아멘. 여러분, 우리는 영의 생각, 진리의 영에 있는 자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여기고 하나님의 법에 순종하고 하나님과 함께 친구가 되는 것이 진리의 영, 하나님의 영이 내 속에 들어와 있다는 증거입니다. 오늘도 여러분 마음에 영의 생각을 가지면서 생명과 평안이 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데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잘 믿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멋진 인생을 살아갈지 오늘 주신 말씀 내 마음에 다시 한번 기억해 봅니다. 주여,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언제든지 영의 생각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과 생명이 내 안에 있으므로 오늘도 주 안에서 승리해가는 축복과 기쁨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어제도 우리 여전도에 잘 다녀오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주님 앞에 모여 예배하고 감사하는 모든 일에 결코 부족함이 없도록 도와주시고 성령의 하나님을 통하여 우리의 마음에 위로와 평강의 복도 함께하여 주옵소서. 우리 아버지, 이 땅은 아직도 불안한 세상입니다. 우리가 불안한 세상 속에 살지만 그래도 하나님의 영이 있으면 넉넉하게 이긴다고 말씀해 주셨으니 하나님 영의 생각으로 진리의 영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에 오셔서 예배 드리는 자들, 가정과 직장과 또한 차량 운전하면서도 예배 드리는 모든 자들 주께서 도우사 필요한 것 채우시고 주 안에서 언제든지 하나님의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몸이 연약한 자들 치료해 주시고 강건하게 하시고 우리의 피부도 우리의 뼈도 내 속에 있는 것들도 주님 만져주셔서 깨끗하게 치료되어지게 하옵소서. 아버지, 내 몸에 암이 있다고 결코 두려워하지 말고 암은 그 자리에서 가만히 있을지어다. 생명의 말씀이 있는 우리들에게, 생명의 말씀을 붙잡고 사는 자들에게 말씀으로 승리하게 하옵소서. 불안한 마음 다 가져버리시고 생명과 평안의 마음이 우리 안에 넘쳐나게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마음을 고정시켜 주셔서 내가 하나님의 자녀요 하나님의 영을 가진 하나님의 백성인 것을 또 감사하는 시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 이렇게 기도드리겠습니다.